안녕하십니까. 행복한 금요일의 시작 아침마당 대구입니다.
네.
최근 2년 새, 그러니까 코로나가 유행하던 기간에 반려동물을 입양하는 가구가 크게 늘어서요. 전체 가운데 25%가 넘는 집에서 반려동물을 키우고 있다고 합니다.
와, 이게 25%라고 하면은 네 가구 중에 한 가구는 이제 반려견, 반려묘 이렇게 반려동물들과 함께 생활을 한다는 건데 생각보다 수치가 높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저도 아침 저녁으로 산책길에 나서면 강아지와 함께 나오는 분들 많이 보기는 해요.
많아요, 요즘.
근데 일단 지금 저희 아침마당 대구가 MC 군단 4명이잖아요. 각각 다른 집에 살고 있으니까 네 가구라고 봐야겠죠. 그럼 이 중에 한 명 정도는 반려동물이 있다는 건데 누구실까요?
저 조심스럽게 한번 손들어 봅니다.
<laughs>
<laughs>
<laughs> 아니, 저는 그 반려동물이랑 함께한 지 되게 오래됐거든요.
오, 네.
지금도 네 마리와 함께 지내고 있는데, 네, 그러니까
네 마리요?
우와.
같이 있다 보면은 그냥 반려동물이라기보다 그냥 가족이고 친구고 어떨 때는 아들, 딸 이렇게 자식처럼 이렇게 보게 되는 거예요.
아, 네. 어머.
그러다 보니까 요즘 유기동물 소식 들리면 너무 좀 안타까워서 관심을 가지게 되는데, 그래서 뭐 유기견 보호소, 유기동물 보호소 가서 청소 봉사, 이동 봉사, 아이들 씻기고 산책하고 이런 걸 하다 보니까 좀 관심을 더 갖게 되는 거예요.
어머나.
근데 너무 반가운 게 반려 문화가 정말 많이 바뀌어가고 있다는 거.
음.
예전에는 그 반려견, 반려묘를 인형 사듯이 구입을 했다면 요즘에는 유기동물들을 이제 입양하는 문화가 확산되고 있어서 저는 반려인으로서
음.
네.
너무 기뻐요.
음.
예.
저는 뭐 애 3명 키우다 보니까 반려동물을 키울 엄두를 못 냈는데, 예, 가끔씩 그 뉴스에 왜 그런 거 있잖아요.
그렇겠죠, 예. <laughs>
재난 현장에서 매몰된 사람을 개가 구했다.
예.
그리고 또 시골에서 혼자 살던 노인이 쓰러졌는데 집에서 키우던 반려견이 막 이웃에 알려가지고 목숨을 구했다. 이런 뉴스들 볼 때마다 아, 나도 좀 키우고 싶다. 그런 생각이 들어요.
예.
그런 생각하는 분들 많으실 겁니다.
네.
네.
이렇게 다양한 이유로 반려동물을 키우고 있는 가정이 늘고 있는 가운데 사람이 하는 일을 대신해주는 이른바 특수 목적견의 역할도 커지고 있다고 해요.
네.
앞서 김쌤이 얘기해 주신 사람을 구하는 구조견이 있고 또 몸이 불편한 분들을 돕는 안내견, 치료견들이 그 주인공인데요.
네.
그래서 오늘 아침마당 대구에서는요, 화제 인물이 아니라 화제 견공을 저희가 모셨죠.
네, 우리 대구 경북 지역에서 맹활약하고 있는 매개치유견과 구조견을 만나보게 될 텐데요. 먼저 만나볼 친구는요, 매개치유견으로 아주 활발하게 활동을 하고 있는 친구라고 합니다. 오늘 함께 지금 바로 만나볼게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미리 이렇게 스튜디오에 나와 있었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laughs> 반갑습니다.
<laughs>
먼저 우리 대구 경북 시청자분들께 인사부터 좀 해주시죠.
네. 네, 안녕하세요. 저는 경산의 삽살개 육종연구소에서 행사교육팀장으로 있는 정경훈입니다.
정경훈 활동가님.
네.
네, 그리고 <laughs>
함께 나온 친구도 소개해 주시죠.
네, 요 옆에 있는 아이는 복동이라는 아이고 장모종 삽살개입니다.
네.
나이는 7살 정도 됐고 현재 매개치유 활동견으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복동이.
오, 예.
복동이는 견종이 삽살개이고요. 나이는 7살입니다. 이름이 아주 친근하고 귀여운데 이름은 누가 지어준 걸까요?
아, 예. 저희 연구소에 태어나는 아이들은 다 저희가 이름을 지어주고 있습니다.
그렇구나.
오.
그럼 한국삽살개재단이라는 곳은 어디에 있는 거예요?
저희는 경산시에 위치하고 있고 삽살개 자체가 저희 지역의 개이기 때문에 경산에서 이렇게 복원이 되고 그런 아이들입니다.
네. 아, 우리 지역
예.
예, 우리 지역 토종개입니다.
토종견이군요.
복동이가 지금 삽살개면서 이제 매개 치유견으로 활동하고 있다고 했는데 이름이 좀 어려워요.
네, 지금 매개치유견 활동하고 있습니다.
좀 소개를 해주세요. 매개 치유견은 어떤 일을 하는지.
네, 매개치유라는 일은 이제 마음이 아픈 사람들을 마음 이제 스킨십이나 이렇게 눈을 쳐다보면서 마음을 치유해주는 하는 일을 뜻합니다.
오.
오,
오.
그러면 우리 활동가님은 어떤 일을 하고 계십니까?
야.
저는 이제 복동이가 잘 지낼 수 있게 또 이제 대상자들이랑 복동이랑 서로 교류할 수 있게
네.
예.
도와주고 이제 관리해주는 그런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근데 지금 딱 드는 게 뭐 푸들, 치와와, 시츄 뭐 다 말하려면 끝도 없을 텐데 이렇게 다양한 견종 중에서도 삽살개가 주로 매개 치유견을 활동을 하고 있는 건지 궁금하네요.
네, 매개치유 활동은 여러 견종이 하고 있지만 삽살개 같은 경우에 사람 친화성이 굉장히 좋고
네.
예.
또 보시면은 눈도 크고 코도 크고 굉장히 친근한 이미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아. <laughs> 네.
털도 풍성하고 그래서 매개치유견으로서 굉장히 인기가 좋습니다.
아유, 그렇군요. 눈도 크고 코도 크고 아주 친근한 이미지는 참 좋은데 보니까 털도 굉장히 커다, 길다라고 얘기를 해야
네, 맞습니다. 예,
예.
되겠죠.
예.
털이 이렇게 길면 관리하는데 좀 오래 걸릴 것 같은데요.
손이 많이 갈 것 같아요.
아, 예, 맞습니다.
네, 어때요?
삽살개가 이제 이중모이고 장모종이기 때문에 관리하는데 굉장히 시간이 오래 걸립니다.
네.
저희 같은 경우에 미용이랑 이렇게 빗질 해주면은 한 2시간 정도 걸립니다.
우와.
한 마리당 2시간 정도 걸립니다.
<gasps>
오.
예.
와.
그야말로 광고 찍어야죠. 지금도 자꾸 포즈 잡으려고 일어섰다 앉았다 하면서 저 엘땡했어요.
아.
<laughs> 약간 이런 분위기인데 좀 걱정스러운 게 그래도 방송에서 이렇게 좀 얘기를 하다 보면 좀 오래 앉아 있어야 되는데 어떻게 복동이가 좀 오래 앉아 있을 수 있을까요?
네네. 네, 삽살개 자체가 워낙에 또 차분한 성격을 가지고 있고 또 복동이 같은
네. 네.
네.
경우에는 저희가 매개치유견으로서 선발되고 또 훈련을 거쳤기 때문에 앉아있는데 괜찮습니다.
예.
그러면 혹시 제가 요즘 좀 제가 좀 스트레스 받는 일인데 좀 매개 치유를 위해서 좀 복동이 만져보면 안 될까요?
음.
좀 부르면
아, 네.
아, 잠깐만.
오나요?
예.
왜?
근데 원래 이 삽살개가
네.
예.
귀신을 쫓는 개다 이런 말이 있잖아요.
아, 네네네네.
그 정도로 굉장히 활발하고 용맹스럽다는 거예요.
오,
혹시
맞아요.
네,
예.
겁나요?
그게 아니고 이 방송 중에 혹시나 또 예기치 못한 사고가 생길까 봐 물지 않습니까?
맞아요.
아, 삽살개 자체가 사람을 굉장히 좋아하고 또 사람 친화적인 성격을 가지고 있다고 제가 전에 말씀드렸고 또 복동이는 훈련을 많이 받았기 때문에
예.
예.
전혀 뭐 돌발 행동을 해도 전혀 물지 않습니다.
그러면 저희가 불러봐도 될까요?
오, 귀신은 쫓지만. <laughs>
아, 네.
복동이?
네.
네, 복동아!
복동이.
복동아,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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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복동아!
어머, 진짜 간다. 너무 신기해요.
어머, 어머, 어머!
우와.
복동아 여기 여기.
이야, 생각보다 덩치가 굉장히, 복동아!
복동아.
복동아.
아니 꼭 그거 같아요.
정말
예.
엄마 아빠 누가 좋아?
귀엽네요.
일로 와 이거 같아.
가보자. 지금 좀
지금
아,
낯설어서 그죠?
예,
낯설어서요 지금.
활동가님과 함께 가야 하네요.
복동아.
근데 엄청 순해요.
복동이 얼굴 한번 보자.
만지는데도 가만히 있어요.
복동아, 수줍음이 많아요. <laughs>
이야, 복동아, 한번 봐, 이리 봐.
저 눈을 가린 앞머리가 저는 매우 인상적입니다.
이야.
오, 복동아.
와.
저기 큰 눈이 숨어 있는 거잖아요.
근데 너무 이쁘게 생겼다 진짜.
활동가님 지금 저렇게 앞머리 가리고 있는데 잘 보이나요?
네, 네. <laughs> 요 사이로 이제 털 사이로 다 볼 수 있고
예. 예.
네.
이제 개들 같은 경우에는 시각보다는 후각에 의존하기 때문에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네.
아, 그렇군요.
복동이 올라와.
오, 야, 진짜.
복동아.
오.
아니 너무 너무 이렇게 덩치가 큰데
예.
네.
엄청 걸음걸이가 순둥순둥하니까 보기만 해도 기분이 좋아지는 것 같아요.
네, 복동이가 막 많이 움직이기 시작하니까 <laughs> 우리 정경훈 활동가가 굉장히 땀을 많이 흘리면서 당황하고 계신데 일단 저희가 얘기를 좀 나눌게요.
네.
김쌤 만져보셨죠 아까?
예.
네.
근데 일단은 첫인상 별로 안 좋았어요.
어떠셨어요?
요즘 그 MZ 세대들처럼 <laughs> 저래가 눈이 보이나 했는데 딱 만졌을 때 느낌이 너무 좋고 그리고 굉장히 사람에게 푸근함을 주는,
네. <laughs> 오.
네.
야, 이래서 뭔가 매개 치유를 할 수 있는구나 이런 생각이 드는데 처음에 솔직히 겁났는데 <laughs> 아, 한 번 더 만져보고 싶네.
오. 네.
<laughs>
그러니까요.
아, 귀여워라 진짜.
활동가님, 이 삽살개 자체가 온순한 겁니까? 아니면 우리 복동이만 온순한 겁니까?
삽살개들 성격 자체가 온순하다고 할 수 있고 그 중에서 이제 복동이는 특별히 더 온순하다 이렇게 볼 수 있죠.
이야, 좋아.
복동이가 지금 매개 치유견으로 활동한 지는 얼마나 됐습니까?
저희 경사연 삽살개 육종연구소는 2013년부터 이제 매개 치유를 시작했고 복동이 같은 경우에는 선발 과정을 거쳐서 어릴 때부터 준비가 돼 있었고 활동한 지는 2021년부터 활동을 했습니다.
네.
그럼 한 2년 정도 지금
2021년부터.
네, 네.
뭐 그냥
네, 그러면은 매개치유 프로그램에는 어떤 분들이 좀
매개치유
참여를 하나요?
신청을?
프로그램에 참여하시는 분들은 여러분들이 이제 참여를 하시고 계신데 일단 학교 부적응하고 있는 학생이나 아니면은 인터넷 중독이 돼 있는 분들 등이 이제 다양한 분들이 참여를 하고 계십니다.
네. 학생들.
주로 학생들.
네, 맞습니다.
그렇군요. 그럼 그런 친구들이 오면은 복동이가 어떤 역할을 구체적으로 해줘요?
복동이는 이제 그 친구들이 이제 마음을 치유할 수 있도록 같이 교감하고 이제 교류하는 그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만지는 것만으로도 교류가 되기 때문에 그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아. 아, 진짜요? 아, 만져주기만
네.
그 온 친구들 가운데 강아지를 좀 무서워하거나
해도.
네.
꺼리거나 그래서 만지는 걸 좀 어려워하거나 그런 친구들은 없어요?
네, 그런 친구들도 있는데 이제 저희가 프로그램 자체를 한 번 진행하는 게 아니라 여러 번 진행을 합니다. 여러 번 진행하다 보면은 학생들이 다 적응하고 이제 끝날 때쯤에는 다 자유롭게 이렇게 만지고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우리 복동이가 활동하는 장면을 제가 화면에 담아왔거든요.
네.
보면서 이야기를 나누겠습니다. 여기가 센터입니까?
아, 네, 맞습니다. 센터입니다.
지금 매개 치유를 위해서 이제 활동을 시작하는 건가 봐요.
네, 맞습니다.
다른 개도 있어요.
다른 개들도 있나 봐요.
네, 저기 다 보이는 다른 친구는 일석이라는 친구라고 이제 단모삽살개입니다.
아, 역시나 삽살개네요.
잠모사.
치료 프로그램 중입니다. 지금 이게 활동 중인 거죠, 그러니까.
네, 지금 활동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털 만지니까 어때요?
좋아요.
그죠?
부드럽고 좋아요.
저번에 빗질한 것보다 이번에 빗질
있어봐, 있어봐.
어머머.
이 친구들도 다 삽살개예요?
네, 이 아이들은 이제 한 3개월 정도 된 어린 삽살개입니다. 요거는 이제 매개치유 활동 당시에 훈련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렇게 대상자들이 와서 훈련도 하고 있습니다.
예.
훈련도 하고 있고 편지도 써주고 있고.
네.
요거는 이제 산책하는 모습입니다.
산책하고.
훈련 기간은 어느 정도나 됩니까? 매개치유견으로 활동하려면.
네, 저희가
참 매력인 것 같아요.
그쵸. 미용을 하면 더 잘 보입니다. 이렇게.
이제 얼굴 보여.
<laughs> 얼굴 보였어, 얼굴. 얼굴 나왔어.
눈이 진짜 크네요.
예, 교육 기간은 어느 정도나 돼야 이제 활동할 수 있는 건가요?
네, 저희는 매개치유 활동 이제 교육을 위해서 맨 처음에 선발을 하고 있는데 8주차에 첫 번째 선발 과정을 거칩니다. 그리고 4개월 차까지 선발 과정을 거쳐서 훈련성이나 아니면 성품 같은 거를 저희가 보고 있고 거기에 이제 통과한 아이들이 매개치유견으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이제 훈련 기간 같은 경우에는 개들마다 약간 성격이 다 달라서 약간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빠른 아이들은 8개월 정도, 또 긴 아이들은 그거보다 조금 더 걸릴 수도 있고요.
일단 매개 치유견으로 활동하려면 활동과의 호흡도 중요하잖아요.
네, 맞습니다.
어떻게 교감을 이렇게 키워오셨어요?
저는 일단 복동이랑 시간을 굉장히 많이 보내고요. 거의 일과 시간에 항상 이제 복동이랑 같이 있다고 보시면 되고, 그리고 훈련할 때도 웬만하면은 복동이가 좋아하는 거 위주로 이렇게 훈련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럼 이제 대상자가 와서 복동이와 치유 프로그램을 진행할 때 활동가님도 옆에 같이 계십니까?
예, 저는 항상 같이 있습니다.
그렇구나. 원래 이렇게 고양이를 좋아하셨어요?
예, 저는 뭐 예전부터 이제 강아지를 좋아해가지고.
아, 정말요?
예.
우리 사람으로 치면 우리 삽살개 중에서 복동이는 어떤 성격이라고 보면 될까요?
굉장히 차분하고 사람을 이제 어떤 사람이든 다 좋아하고 어떤 일이 있을 때 무던한 성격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라고 할 수 있죠.
네.
그러면 매개치유견으로 선발이 됐다. 그 다음은 어떤 훈련을 받습니까?
궁금해요.
네, 일단 가장 중요한 거는 사회화고요. 사회화이기 때문에 네, 여러 환경에 저희가 노출을 시켜주고 있습니다.
사회화. 이를테면요?
매개치유 활동을 할 때 여러 사람들을 만나고 또 여러 장소에서 이제 활동을 하기 때문에 낯선 환경에서 뭐 이렇게 실내 환경이라든지 아니면 야외 환경, 사람이 많은 환경이라든지 소음이 많은 환경에서 여러 가지 환경에서 적응을 시켜주고 있고, 그리고 기본적으로 이제 기본 복종 훈련, 기본 예절 교육이라고 하죠. 기본 예절 교육 요 정도 이제 시켜주고 있습니다.
예절 교육은 어떤 식으로 시키세요? 말로 그냥 앉아 일어서 뭐 그렇게 하는 건가요?
예, 간식으로 할 때도 있고 저희가 말로 할 때도 있고 그렇습니다.
그러면은 기본적으로는 야외에서 활동하는 걸 더 복동이는 편하게 생각을 하나요?
네, 실내보다는 아무래도 야외를 조금 더 편해합니다.
다양한 환경에 이렇게 적응시키려면 그 복동이 데리고 나가서 실습도 하셔야 되겠어요.
네, 맞습니다.
다른데.
네. 네, 주기적으로 저희가 이제 밖에 나가서 사람이 많은 데도 갈 때도 있고 아니면 시끄러운 곳을 찾아서 갈 때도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네.
근데 저는 지금 복동이 보니까 꼭 그 모습이 생각나요.
네.
우리 엄마들이 한 4, 5살 된 애기들 데리고 이웃집에 놀러 갔어. 가서 엄마는 커피 마시고 수다 떨고 있는데 애는 자꾸 막 몸을 비틀면서 엄마 가자, 집에 가자.
집에 가자고 막.
<laughs> 지금 그런 표정 같아요. 지금 컨디션이 어떤 것 같아요?
복동이가 아무래도 여기 처음 와보는 곳이고 그리고 또 카메라도 굉장히 많고
네. 네.
네.
또 이제 낯선 분들이 좀 계셔가지고 완전히 100% 컨디션은 아니고요. 조금 이제 긴장해 있는 것 같아요,
예.
네.
복동이도. 예.
그렇죠.
한번 이렇게 매개 치유견으로 활동을 하면 보통 얼마나 이제 일을 하게 되나요? 몇 년이나?
이제 딱 기간이 정해져 있는 건 아니고요. 저희가 강아지들의 건강 상태나 컨디션 상태에 따라서 저희가 결정을 하고 있고 평균적으로 보면은 한 4년 정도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 복동이는 한 2년 정도 됐으니까 한참 일할 때네.
네, 한참 됩니다.
지금이 전성기네요.
<laughs>
전성기에 맞은 복동을 저희가.
아우, 한참 바쁘신데 나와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laughs> 그렇습니다.
일도 많으신데. 예.
이렇게 전성기를 누리고 있는 우리 삽살개 복동이와 지금 만남을 함께하고 있는데요. 지금 저희가 만나보고 있는 복동이는 매개치유견으로 활동을 하고 있지만 저는 이제 삽살개라고 했을 때 가장 딱 떠오르는 이미지가 왜 독도 지키는 그거거든요.
맞아요. 예.
그러면 독도를 지키는 삽살개들도 전부 같은 재단 소속인가요?
네, 저희 삽살개 육종 연구소 소속이고 지금 가 있는 아이들은 10대로 활동하고 있는 아이들입니다.
네.
그럼 교대를 해줄 거 아니에요? 한 번 가면은 몇 년 정도
지금 10대니까.
예, 평균적으로 2년을 잡고 있는데 2년 동안 저희가 독도 지킴이견 활동을 하고 있는데 그것도 마찬가지로 강아지들 컨디션이나 뭐 그쪽 상황이나 저희 상황에 따라서 기간이 짧아지거나 길어질 수도 있습니다.
있다가 오는 겁니까? 그렇군요. 그런데 이제 그 매개 치유견에 맞는 성향이 있을 거고 또 독도를 지키는 삽살개에는 또 거기에 맞는 이제 또 기준이 있을 것 같은데 어떤 기준이 있을까요?
예. 예, 예. 예, 독도 지킴이견 같은 경우에는 매개치유견이랑 거의 비슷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다만 다른 점이 있다면 독도에는 이제 다른 야생동물이라든지 아니면은 기구들이 있기 때문에 설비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거를
오, 네.
아,
너무 이제 해치지 않는 더 차분한 성격인 아이들이 저희 독도 지킴이견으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아. 기계를 함부로 만지면 안 되니까.
예.
그러면 핸들러들도 함께 파견 가는 겁니까?
저희 핸들러들은 가지 않고 그쪽 독도 경비 대원들이 강아지들을 이제 케어하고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그렇구나. 아니 그러면은 지금 이제 천연 기념물로 지정을 받은 우리 삽살개가 이제 200여 두 정도가 있잖아요. 마리가 있으면 계속 강아지들은 태어나잖아요.
네. 네, 네.
삽살개.
예.
그쵸.
그 아이들은 어떻게 되는 거예요?
예, 저희는 일단 계획 번식을 통해서 아이들이 태어나고요.
예.
네.
그리고 태어나는 아이들은 새롭게 이제 천연기념물로 등록되는 아이들이 있고 그런 아이들이 아니면은 이제 분양을 가거나 아니면 저희 재단에 계속 있거나 그렇습니다.
어. 예. 혹시 그러면 삽살개를 해외 입양도 가기도 하나요?
네, 삽살개 입양 같은 경우에는 국내, 해외 이렇게 보내고 있고 해외 분양 간 경우도 있습니다.
예. 오.
아.
저도 아파트 생활 끝내고 마당 넓은 집으로 가면 진짜 분양 받아서 키우고 싶은데
예.
네네.
이 분양 받을 수 있는 기준, 자격 조건이 있습니까?
아, 네. 네, 저희는 이제 분양 심사를 통해서 이제 분양을 보내드리고 있는데 일단 분양 신청서를 작성하시면은 저희가 삽살개들이 지내게 될 거주 환경 그리고 이제 보호자들의 양육 마인드 그리고 이런 것들을 종합적으로 판단해서 이제 저희가 분양을 보내도 될 것 같으면은 유선상이나 무선상으로 통화를 해서 이제 상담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예. 음.
상담을 해서 견주분 성향이나 환경에 맞는 강아지들이 있으면은 저희가 분양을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어.
그러면은 복동이도 매개치유견 활동이 끝나면 어딘가로 분양을 받아서 가게 되나요?
아니요, 저희 복동이 같은 경우에는 이제 매개치유 활동이 끝나면은 나이가 많기 때문에 저희 재단에서 이제 계속 케어를 받게 됩니다.
네. 네.
예, 예, 예.
관리를 해주게 되는 거군요.
네.
이렇게 오늘 매개치유견 활동가로 활동하고 계신 정경훈 님과 함께 하고 있는데 컨디션이 100%가 아니라 좀 아쉬우겠어요. 그렇죠?
아, 네, 좀 많이 아쉽습니다. 복동이가 아까 <laughs> 개인기도 보여주고 했어야 되는데.
아. <laughs> 그러니까요.
그 치유 프로그램에 대해서 좀 더 얘기를 들어보고 싶은데
네.
네네.
대상자가 이렇게 처음에 오면은 어떤 과정을 거친지 조금 더 그 부연 설명 좀 해주세요.
네. 아, 네, 알겠습니다.
예.
맨 처음 오게 되면은 이제 한 번 한다고 이제 매개치유가 완성이 된, 뭐 다 되는 건 아니기 때문에 한 저희는 8회기 정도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지 않겠죠. 예. 8회, 8번 정도.
8번 진행을 하고 있고, 맨 처음 오게 되면 저희가 삽살개들을 소개해주고 저희가 어떤 일을 하는지 먼저 소개해준 다음에 8회기 동안 같이 지낼 짝꿍 삽살개들을 이제 저희가 배정을 해줍니다. 그럼 그 아이들을 8번 동안 같이 보면서 그 아이들을 이제 산책도 시키고 목욕도 시키고 빗질도 시키고 또 얘네가 지내고 있는 생활 환경을 청소해 준다던가 그러면서 이제
네. 청소도 해주고.
네.
책임감도 가지고 또 생명 존중 의식도 가지고 이런 굉장히 좋은 이제 마인드들이 함양이 되면서 이렇게 치료를 하는 겁니다. 마지막에는 뭐 편지도 써주고 이렇게 해주고 있습니다.
한 번 할 때 시간은요, 그러면?
한 번 할 때는 저희는 한 90분 정도 이렇게 진행하고 있습니다.
90분.
예.
어.
음.
근데 그 돌발 상황 같은 건 없었습니까?
어. 아, 그러니까.
예를 들어 매개 치유를 하는데 그 치유받으러 온 아이들이
맞아, 맞아. 예.
네.
학교에서도 막 친구들 때문에 스트레스 받고 그렇잖아요.
예, 예.
네, 네.
어.
근데 예를 들어서 복동이한테 복동아 손 했는데 손도 안 주고 안 쳐다보면 야!
<laughs>
그러고 막 이렇게 막 신체적으로
예기치 못한 행동들.
예.
충격을 가할 수도 있는데 돌발 상황 있었을 것 같은데.
네, 복동이가 뭐 손을 안 든다던가 아니면은 저희가 어떤 거를 시켰을 때 잘 안 한다던가 복동이도 컨디션이 안 좋으면 그럴 수도 있는데
예.
그렇죠.
예.
그런 거는 이제 저희가 돌발 상황이라고 생각 안 하고 더 돌발 상황인 거는 이제 대상자들이 갑자기 복동이 꼬리를 만진다던가 세게 만진다던가 아니면은
어.
아, 예.
발소리를 크게 낸다던가 해서
아.
아.
놀래키는 경우가 있는데 다행히 복동이가 성격이 굉장히 얌전하고 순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크게 놀라진 않습니다.
예. 예. 오.
놀라거나 뭐 위협적인 행동을 복동이도 같이 한다던가 그런 경우는 한 번도 없었습니다.
그럼 그때 활동가님이 더 많이 놀랐겠어요.
예, 제가 더 많이 복동이보다 제가 더 많이 놀란 것 같습니다.
그렇죠? <laughs>
야, 진정한
그러게.
아.
매개 치유견이네요, 진짜.
그렇습니다. 아, 이게 매개치유견으로 활동하고 있는 복동이와 함께 생활을 하면서 막 보람된 순간이 굉장히 많으셨을 것 같은데 어떤 순간들을 좀 꼽을 수 있을까요?
저는 복동이랑 같이 매개 치유를 한다는 것 자체로도 굉장히 보람되다고 생각하고, 그리고 대상자들이 처음에 왔을 때랑 마지막이랑 큰 차이를 보일 때 그때 가장 큰 보람을 느끼는 것 같습니다.
네. 아.
활동가님 스스로도 복동이와 같이 생활하면서 뭐 이제 치유받는 그런 느낌 느낄 때 있으세요?
네, 저도 이제 매개치유 활동을 하면서 힘들 때가 간혹 있습니다. 힘들 때가 있는데 이제 복동이 눈 한번 보거나 아니면 복동이가 와서 이렇게 안기는 거 보면은 아, 이래서 내가 하는구나
네.
아, 지금도 아이 같아요.
이런 생각이 듭니다.
저 봐요.
<laughs>
얼마나 지금 편하게 지금 안겨 있어요.
아빠 집에 가자, 지금 이러면.
집에 가자.
<laughs> 언제 끝나, 아빠.
집에 가자.
<laughs>
오늘 집에 가면 개인기를 아빠한테만 많이 보여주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그러니까. 맞아요.
복동이가 화낼 때도 있나요? 이렇게 온순한 복동이지만.
저는 복동이랑 지금 한 7년 정도 같이 하는 것 같은데, 한 6, 7년 정도 같이 하는 것 같은데, 어릴 때 투정 부릴 때 빼고는 저는 한 번도 못 봤습니다.
그럼 질투를 하거나 그러진 않아요?
아, 질투는 합니다. 제가 다른 복동이만
오, 네.
아, 예.
훈련하는 게 아니라 다른 강아지들도 훈련하기 때문에
예.
그렇겠죠.
다른 강아지 만지고 있으면 복동이가 좀 많이 짖습니다.
자기 봐달라는 건가요?
오.
예.
아, 지금은 한 번도 안 짖었잖아요.
아니, 혹시 우리 시청자들을 위해서 복동이가 하고 싶은 말이 있지 않을까요? 이렇게 좀 목소리를 좀 들을 수는 없나요? 네?
복동이가 제가 그래서 개인기 할 때 지절을 하려고 했는데 오늘 긴장해가지고 <laughs> 지절을
네. 네.
아, 많이
안 하게 돼요.
아.
긴장했구나. 아유,
우리
한번 뜨고 싶다.
귀엽습니다.
복동이 아빠는 혹시 그 결혼을 하셨습니까?
아, 저는 아직 안 했습니다.
그럼 여자친구는?
아직 없습니다.
그래요. 그럴 것 같아요. 복동이하고 사랑에 빠졌는데.
복동이가 질투할까 봐 연애도 못 하시는 것 같아요.
그러게.
오.
아유.
그 대상자가 이렇게 오면은 활동가님 이제 오래 활동하셨으니까 아, 이 친구는 치료하는데 조금 시간이 걸리겠구나, 아니면 이 친구는 좀 효과가 빨리 나타나겠구나, 이런 좀 감이 좀 오기도 하나요?
네. 네. 네, 옵니다. 학생들마다 다 감이 오고,
어떻게 아세요? 그러면 좀.
굉장히 말이 없는 친구들은 맨 처음 올 때부터 이제 눈을 안 마주친다던가,
예.
대답을 안 한다던가 그런 게 보이고요.
예.
그리고 그런 친구들은 그래도 저희가 계속 말을 걸면은 대답을 해주는데, 이제 그것보다 이제 조금 더 힘든 친구들은 이제 너무 이제 산만한 친구들이나 그런 친구들은 저희도 이제 통제하기가 조금 힘들기 때문에 그런 친구들은 이제 맨 처음 왔을 때부터 약간 좀 다른 게 느껴집니다. 그런 친구들은.
그렇군요. 그래도 사회성이 좀 부족한 친구들은 우리 매개치유견을 통해서 치료를 하면 정말 좋습니다라고 강력 추천하시는 거죠?
예, 맞습니다.
<laughs>
특히 삽살개가 매개치유견으로서는 최고의 견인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이 프로그램을 보고 지금 아침마당 대구를 시청하시는 분들 중에서 아, 내가 좀 마음이 어려운데라는 생각이 들면은 한국 삽살개 재단으로 연락 주세요라고 얘기를 해주면 될까요?
아, 네.
<laughs>
의뢰는 그럼 어떻게 하면 되는 겁니까?
저희는 한국삽살개재단 홈페이지를 통해서 신청을 받고 있고요. 그거 보면은 이제 전화번호랑 신청서가 다 있습니다.
네.
예. 그 대상자로 선정되는데도 기준이 있나요?
그렇군요.
아니면 희망자 다 할 수 있는 건가요?
지금 그렇진 않고요. 다 할 수 있는 건 아니고 저희는 이제 단체를 통해서 같이 일을 하고 있고 개인으로는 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예, 예.
정말 개인적으로는 신청을 못 하는군요.
네, 네.
그렇군요. 복동이와 함께하는 활동가로서 복동이가 늘 고맙고 그렇기 때문에 복동이에게 하고 싶은 말도 있으실 것 같아요.
네.
<laughs>
복동이가 매개 치유한다고 고생이 굉장히 많습니다. 이렇게 더운 날씨에도 밖에도 나와야 되고 모르는 사람도 계속 만나야 되기 때문에 굉장히 미안하고 고마운 마음인데 앞으로도 아프지 말고 계속 저랑 같이 매개치유 활동 꾸준히 오랫동안 했으면 좋겠습니다.
예.
네, 앞으로도 매개치유견 복동이와 우리 정경훈 활동가님이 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좀 어루만져주는 활동 계속해 주시길 저희 아침마당 대구가 응원하겠습니다. 오늘 나와주셔서 고맙습니다.
늘 건강하십시오.
감사합니다.